블레이더의 긍지.
세 번째 배틀.
가면 X, 이 베이로 네 녀석을, 네 녀석의 속도를 뛰...
아, 그런 건 관심 없고. 빨리 하지.
이... 하나도 안 변했군. 이 녀석을 꺾는다!
Ready, set.
Three, two, one,
빠르다.
X도 지지 않아.
옆으로!
빗나갔어.
좀 전에 나하고 똑같아. 저쪽이 너무 빨라서 목표가 빗나갔어.
가자! Extreme Dash! Burning Avalanche!
동시 오버. 무승부.
이게 웬일인가요? 세 번째 배틀은 놀랍게도 무승부입니다. 따라서 배틀은 계속됩니다. 네 번째 배틀 바로 시작합니다.
X가 무승부?
피닉스 페더의 능력을 저 정도로 끌어낼 수 있다니. 기술의 문제가 아니야. 저건 이석산의 집념이야.
지진 않겠지?
물론 이라고 말하고 싶지만.
무승부로 끝낼 수 있었던 건 X님이 먼저 익스트림 대시를 쏴서 속도를 높였기 때문입니다.
그럼 쏘지 않았다면?
많이 위험했겠죠.
음. 헤. 무승부라고? 가면 X한테?
네 번째 배틀. 무승부.
또?
X.
무승부.
뭐? 또?
이게 뭔가요? 세 번 연속 무승부라니 믿어지질 않는데요. 대체 어떻게 된 걸까요?
그래, 말이 안 돼. 블레이더의 실력이 비슷하다고 해도 종이 한 장 차이로 승부가 날 수 있는데 삼 연속 무승부. 어.
일부러 무승부를?
아마도 그렇지 않으면 삼 연속 무승부까진 안 갔을 거야. 뭘 하려는 거지?
엑스, 너 혹시...
여섯 번째 배틀.
지금 뭐 하자는 거지?
난 계속 드랜소드로 갈 건데 넌 어때?
결국 그거였나? 내 고민을 꿰뚫어 보고 있었나? 처음부터.
뭘 꾸물거리는 거야?
하지만 피닉스 페더 덕분에 지금까지 무승부를 이어온 건 사실이야. 이제 와서 스톤 몽블랑으로 바꾼다면 그런 시합을 누가 보고 싶어 하겠어?
뭐해? 빨리 하자.
나도 그냥 이대로.
그래도 괜찮겠어? 이석산? 난 지난 이십오 년 동안 수없이 많은 블레이더들을 봐왔어. 물론 너도 지켜봤고.
어?
사장님?
지난 십 년 동안 넌 너한테도 남한테도 엄격한 블레이더였어. 그 엄격함이 때론 조금 지나쳤을지도 몰라. 하지만 그만큼 베이의 진심이었단 얘기 아닌가? 네가 엑스시티에 처음 왔을 때를 난 지금도 기억해. 그리고 네가 이 도시에서 지낸 십 년도 쭉 지켜봐왔어. 너? 또? 네가 지금까지 걸어온 길이 결코 평탄하진 않았을 게야. 하지만 넌 포기하지 않고 언제나 필사적으로 노력했어. 그리고 네 옆엔 언제나 묵묵히 곁을 지켜준 동료가 있잖아. 한 번 더 물어볼게, 이석산. 정말 그래도 괜찮겠어? 이석산, 너에게 베이블레이드는 어떤 의미냐?
쓸데없는 소리 그만하지 못해, 초밥 영감! 뭐야? 후원사가 상대팀 블레이더한테 저렇게 말 걸어도 되는 거야?
후원사는 빠져라!
이석산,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!
너의 베이블레이드를 보여줘!
이석산!
나는... 나는 베이를 교체한다! 내 베이는 스톤 몽블랑이다!
와우! 이석산 선수! 여섯 번째 배틀에서 베이를 교체합니다!
무슨 말도 안 되는 짓이야! 그런 한심한 베이로 이길 수 있을 것 같아! 취소해! 평생 후원사가 걸려있다는 거 잊었어?
조용히 해!
왜?
긍지를 갖고 베이를 대하는 블레이더를, 내가 진심으로 존경하는 블레이더를 방해하지 말란 말이야! 야야야야야야!
그만하시죠, 사장님.
뭐 하는 거야? 임비서, 이거 놔! 이거 내려놓으라니까! 저런 녀석은 그냥 초밥처럼 꾹꾹 눌러줘야 된다고!
경고! 베이 후원사는 물러나 주십시오. 따르지 않을 경우 운영진에서 벌점을 부여하겠습니다.
오케이! 그럼 다시 분위기를 바꿔서 배틀을 속행합니다!
오래 기다렸다. 내 지난 십 년의 노력을 보여주마.
당연히 그렇게 나와야지. 인생을 건 슛 같은 건 남한테서 쉽게 얻을 수 있는 게 아니라고.
여섯 번째 배틀. Ready, set!
좋았어! 대단합니다! 어서 어서 할 수 있어요!
가자!
드랜 소드 버스트 피니시. 가면 X의 승리!
아차!
끝났습니다! 이 대결의 승자는 페르소나 팀입니다!
미안하게 됐다.
전혀 미안해하는 표정이 아닌 것 같은데.
뭐 이석산답긴 하지.
이석산! 네가 지금 무슨 짓을 했는지는 알고 있겠지? 넌 이제 끝이야! 두 번 다시 내 앞에 얼씬도 하지 말았어!
그러죠. 저도 그럴 생각입니다.
여러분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훌륭해. 피닉스 페더를 가지고 놀다니. 하지만 진짜 초고속은 여기 있거든.